아, 길 건너여서 초록.
네, 초록 해우소에 지금 지나갔다. 왼쪽으로 돌고 있어요. 마자님 기준으로 이스트 보이시죠?
아, 보여요. 봤어요. 쏠게요.
네네. 오, 좋다. 소음기.
그거 못 잡으면 고생하십니다.
아이씨, 잘 피해. 왜 이렇게 잘 피해?
해우소 뒤에도 나왔어요.
포위당하겠는데?
해우소 앞에 기절.
이건 잡았다.
이제 뒤로 도네 있을 거예요.
있으면 치킨 먹는 각이었는데.
내시면 그죠. 근데 내셨으면 여기 안 잡고 저 위에 언덕 잡았을 거예요. 차비.
바퀴빌런 없어라, 제발.
차 소리.
오케이.
75 이 방향에서 저쪽으로 오고 있어요. 저 쏠게요.
보고 있어요? 쏘세요.
두 대.
한 명! 한 명 딱 있었음.
뭐야, 나 뭐. 킬.
바로 사망.
나이스.
아, 아까 걔인가 보다. 저거 우리 차 아니에요?
아, 그런가?
딴 애가 잡으라고 하고 EJ.
집 방어?
네네. 집으로 오시죠.
조금만 더 버틸게요.
네.
집 문이 어디지? 뒤에 문 있나요?
문 두 개예요, 여기가.
갈게요.
네.
지금 제가 남쪽 방향 다 커버해주고 있잖아요.
뒤에 있어요. 뒤에 있어요. 뒤에 산에 있어요.
오케이.
봤는데, 저기 있다.
형님 좀 찍어주세요. 정면. 손이 어디 위치?
하나 다운, 하운, 하나, 지금 N 15방향 정확히.
아, 봤어요, 봤어요, 봤어요.
하나 다운이고요. 하나는 개피. 또 안 보여.
아, 온다, 온다, 온다.
또 안 보여. 어디로 와요?
저 왼쪽으로 돌았어요. 거기서 왼쪽으로 돌았어요, 애들 다.
피 채우고, 채우고.
폭 맞겠다.
이겼다, 이건.
다운.
하나 더 왼쪽에 있어, 더 왼쪽에 있어.
하나 더. 네.
왔다.
킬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일곱, 저희 빼고 다섯.
잠깐만.
아까 제 발견한 거 빼면 4명 찾아야 돼요.
나 왜 아파? <laughs> 나 아파. <laughs> 멍하리
들어왔다.
똥까 난 거죠.
도지격.
연막 뿌려놓을게요.
29. 저 차 가지고 올 수 있어요. 마자님 뛰실래요? 차 타실래요?
더 뛸게요, 뛸게요.
오케이. 바로 갈게요.
드링크가 하나도 없네.
안 돼, 왜 이래? 야!
빠꾸님 죽겠다.
죽지 않을 거예요.
않을까요?
뭐야? 어디야? 아, 여기 다 찾았어요. 다 찾았어. 다 찾았어. 4명. 4명 전부 east.
긴다, 앞에. 앞에 겨요. 앞에 귀잖아요, 건더기.
아, 여기 다 찾았어요. 다 찾았어. 다 찾았어. 4명. 4명 전부 east.
긴다, 앞에. 앞에 겨요. 앞에 귀잖아요, 건더기.
거기서 예, 천천히 들어가세요.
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그쪽에 있어요. 예, 거기 조금만 들어가셔서 예, 능선 버티시면 돼요.
그 능선을 먼저 드셔야 돼요. 네, 거기, 마자님만 볼 수 있는 각이 나와요, 거기서.
거기
천천히 이렇게 앉아서 보면은, 마자님만 볼 수 있는 각이 있어요.
그거 안 하셔도 되고 천천히.
다 왼쪽에 있어요.
여기 있다.
다 상대방, 아이고.
뒤에도 있다. 뒤에도 있다.
Full squad, full squad네.
네네.
Full squad, 얘네 full squad.
아.
쟤네가 더 문제라니.
Nice.
오케이.